하, 오케이, 가봅시다. 레나타 진짜 뚜벅뚜벅이다. 뭔가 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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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 뚜 뚜 뚜 뚜 뚜 뚜. <laughs> 연결이 끊어졌는데? 안돼, 돌아온다고 했잖아. 해줄 거라 했잖아. 그 콩콩이 자는데? 저러면은 그냥 아예 저쪽의 컨셉은 poking이네? 어, 둘 poking 도르로 가고 하겠다는 마인드네. 레나타의 광란의 의미가 살짝 떨어질 수도 있긴 하겠네요, 조합이. 캐틀 덧 까는 데다가 악수 가지고 땡기면은 좋은 구도가 나올 수도 있기는 한데, 이건 있긴 한데라는 가정이 돼가지고 당장은 뭐 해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. 요씨, 개빡센데? 점화 하나만 빠진 거니까 럭스는 집 가서 템 좀 사오겠네. 여기도 롱 소드를 사왔네. Good. 되게 좋고. Good. 하... 이게 삼 레벨 싸움의 승자지. 원래 덫이랑 같이 연결하면서 하는 게 좋긴 한데, 이게 상대가 아까 말했다시피 아예 보니까 죽냐? poking으로만 죽여놔야 되는 조합이라 자야가 Q를 저렇게 허투루 쓰면 킬각, 킬각 잡기가 좀 수월해요. 그래서 그 각을 노리면은 좋습니다. 달달하네. 달달하네. 이 맛에 하지. 레나타는 아니라면 죽는 거거든요. 어, top nice. 앨리스가 그래도 갱 가는 데마다 유효타를 쳐주고 있어서 좋은데? 아, 상대 럭스가 육 레벨이 좀 빨리 찍힐 것 같은 느낌이 드네.
이거 아니 안 죽는데 쉴드 때문에. 잉, 아쉬운걸. Good. 좋고. 집을 한 턴 씁시다. 어... 제발 살고 싶은데. <laughs> 아, 놔. 광란을 맞았으니 죽어야지, 이 녀석. 자야 노플. 이거는 그냥 같이 채굴합시다. 근데 정글이 아예 bottom을 안 봐버리네. 엄마 뛰어야 되겠는데? 더 따라오는 거 부담 안 되니? 아우 아쉬워. 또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게 했넹. 음, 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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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포지션에서 저렇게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모르겠네. <laughs> 아니 뭐 개그맨들이야? 뭐야 저 사람들 왜 저래? 개그맨인가봐요. 음, 음, 글쎄요, 그건 모르죠.
음... 아비. 조금 더 길게 보면은 좋을까 했는데 그브가 그냥 궁으로 런을 쳐버렸구만. 근데 이게 레나타가 이 적대적인 수가 좋은 스킬은 맞는데 단점이 이 레벨부터 효율이 잘 나서 일 점 이오 초는 진짜 평타 한 두세 대밖에 못 친단 말이야. 일 점 칠오 초면은 평타, 평타가 한 다섯 대, 여섯 대 정도까지 때릴 수 있어가지고 궁 이 렙부터 효율이 나는 건데, 그래서 사실 진짜 중반 타이밍에 제일 센 캐릭터긴 해요. 이십 분 때부터 진짜 세서 효율이 그때가 제일 높다 정도로 보면 좋다. 나, 나 어떻게 살아있냐? 아, 아쉽다. 아이고, 와드, 와드 안 걸렸으면은 잡아볼만 했는데. 근데 느낌상 이쪽 라인에 와드 있었던 것 같아. 쟤네가 저렇게까지 빼는 거 보면 와드가 아닌 이상 저렇게 뺄 이유가 없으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.. 크게 돌아가는 게 맞긴 한데, 한 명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아쉽다. 받긴 하겠다. 오케이. 아, 이거 너무 아깝다. 오, 다행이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Good. 나 이제 죽을 줄 알고 더블유 연타해놨더니 그냥 고치로 슈, 그 뭐야, 거미폼으로 슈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